제66강 파라다이스 주위의 세계의 신성한 회로. 파라다이스 중앙섬과 하버나 가장 안쪽 행성회로 사이에는 특별 구체들의 보다 작은 순환회로가 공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가장 안쪽의 구체는 아버지의 일곱 비밀 구체들로 이루어져 있고, 둘째 회로는 영혼 아들의 일곱 빛나는 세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가장 바깥쪽은 일곱 주영들의 집행본부인 무한영의 일곱 거대한 구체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아들, 영의 이 세계의 일곱 세계 회로들은 비할 바 없는 장엄함과 상상할 수 없는 영광의 구체들입니다. 비록 그 물질적 혹은 물리적 건축은 알려지지 않은 구조지만 각 회로는 물질에서 다양하고 물리적 구성으로 비슷한 아들의 일곱 세계를 제외하고는 각 회로의 모든 세계는 서로 다릅니다. 우주 아버지의 일곱 비밀 구체들은 파라다이스를 영원한 섬에 가장 가까이 돌면서 영원한 신들의 중심의 광원의 영적 밝음을 가장 잘 반영하며 이 신성한 영광의 빛을 파라다이스와 심지어 하버나 일곱 회로에까지 뿌려주고 있습니다. 신성한 생명구체들의 아버지 회로는 우주들의 우주에서 유일하게 근원적인 인격 비밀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첫째, 디비닝턴. 이 세계는 독특한 의미에서 아버지의 품이라고 할 수 있고 우주 아버지의 개인적 교제의 구체이며 그곳에서 그의 신성이 특별히 현시됩니다. 디비닝턴은 생각 조절자들의 파라다이스 집결지이지만 또한 우주 아버지의 기원을 갖는 많은 다른 실체, 인격들 그리고 존재들의 고향입니다. 둘째, 소나링턴. 이 구체는 아들의 품, 영원 아들의 개인적 응접 세계입니다. 이곳은 하강하는 아들과 상승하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온전히 인정되고 최종적으로 승인될 때 그 이후부터 파라다이스 본부가 됩니다. 셋째, 스피리팅턴. 이 세계는 오직 무한영만을 대표하는 높은 존재의 파라다이스 고향입니다. 여기에 일곱 주영들과 모든 우주들의 그들의 자손들이 모입니다. 넷째, 비세게링턴. 이 행성은 아버지와 아들의 품이며 아버지와 아들의 행위에 의해서 기원한 어떤 알려지지 않은 존재들의 비밀 구체입니다. 이것은 또한 복잡한 가계를 갖는 많은 영광을 받은 존재의 파라다이스 고향입니다. 다섯째, 솔리타링턴. 이 세계는 아버지와 영의 품이며 우주 아버지와 무한영의 공동행위의 기원을 두는 알려지지 않는 놀라운 존재들과 그들의 영유산에 더하여 아버지의 특성도 갖고 있는 존재들의 집결지입니다. 이것은 단독 사자들과 초천사 계층의 다른 인격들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여섯째, 세라핑턴. 이 구체는 아들과 영의 품이며 영원 아들과 무한영에 의해서 창조되는 무수한 알려지지 않은 존재들의 고향 세계입니다. 이곳은 슈퍼나핌, 세코나핌, 세라핌을 포함하는 모든 사역계층의 천사무리들의 운명 구체입니다. 일곱째, 어센딩턴. 이 독특한 세계는 아버지, 아들 그리고 영의 품이며 공간의 상승 창조체들의 집결지이며 하보나 우주를 통과하여 파라다이스로 가는 시간의 순례자를 받아들이는 구체입니다. 어센딩턴은 그들이 파라다이스 지위를 얻기까지 시간과 공간의 상승원들의 실제적인 파라다이스 고향입니다. 영원 아들의 일곱 신성한 세계들 위에서는 영, 빛이 비인격적 에너지가 기원하는 듯 보입니다. 어떤 인격적 존재도 이 일곱 빛나는 세계에 머무르지 못합니다. 영적 영광을 가지고 그들은 모두 파라다이스와 하보나를 비추고 그들은 일곱 초우주로 순수한 영빛을 보냅니다. 둘째 회로의 이 빛나는 구체들도 마찬가지로 그들의 빛을, 이 빛은 열이 없는 빛이지만 그 빛을 파라다이스와 일곱 회로의 중앙우주의 10억 세계로 방출합니다. 무한영의 일곱 세계들은 일곱 주영에 의해서 점유되고 있는데 일곱 주영들은 일곱 초우주의 운명을 주관하고 신의 셋째 개인의 영적 광채를 시간과 공간의 창조체들에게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파라다이스 섬이 아닌 전체 하보나는 이 영적인 영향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21개의 파라다이스 위성들은 밝혀지지 않는 많은 목적들을 위해서 중앙우주와 초우주에 기능합니다.